안녕하세요 유난이들, 난쌤입니다. 오늘은 바로 어제 따끈따끈하게 올라온 기사를 저와 함께 읽어볼 텐데요. 기사 제목은 집안 남자들 자위 모르는 척 해야 하나요? 입니다. 아무래도 자위 관련된 컨텐츠를 정말 많이 다루기도 하고 사실 제 구독자의 대부분이 삼십 대 이상의 남성분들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 기사 내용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종종 상담하는 내용들 중에 뭐 아들이 자위하는 걸 발견했는데 어떻게 해야 하냐, 남편이 음란물을 보면서 자위를 하는 걸 알게 됐는데 이해를 하려고 하지만 어, 그 모습이 너무 싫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사례들도 종종 들어오거든요. 상담 내용과 이 기사 내용이 너무 잘 어울려서 저와 함께 읽어보면서 우리 유난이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최근 들어 아들의 방문이 종종 잠겨 있어요. 스마트폰을 보면서 자위를 하는 것 같고 아빠란 사람도 가끔 그런 짓을 하는 눈치고 이런 남자들을 그냥 모른 척 해야 하는지. 사춘기 남아를 둔 엄마가 흔히 토로하는 고민이다. 사춘기 시절 자위행위는 이제는 더 이상 문제시 삼을 이유가 아니며 어른이 되면 자연스럽게 자위의 빈도는 줄어든다. 오히려 깨끗한 티슈를 방에 넣어줘 부모도 알고 있다는 사실을 공개하는 것도 방법이다. 소위 야동을 보는 것도 다 사춘기 발달 과정이지만 다만 자위 때마다 습관적으로 본다면 심각할 수 있는 부분이다. 성관계와 여성에 대한 왜곡된 인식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다. 이 기사 내용에도 음란물에 대한 경계성을 나타내고 있죠. 결혼 후에도 자위를 하는 남성이 있다. 이천육 년 대한비뇨의학과 학술대회에서 결혼한 남성에서 자위행위의 빈도가 연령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 사십팔 퍼센트라는 예상 외의 높은 빈도가 발표됐다. 그 이유는 대부분 성생활의 불만족에 있었다. 아내는 남편의 자위행위가 자신을 거부하는 행위로 오해하고 부부관계를 더 악화시키는 경향이 있지만 그런 이유는 흔하지 않다. 원활하지 않은 부부관계 속에서 성적 충동을 참지 못하고 하는 행위들인 경우가 대부분이다. 그런데 자위가 규칙적으로 고착화되고 횟수도 늘어나면 정상적인 부부관계로 복귀하기가 점점 더 힘들어진다. 저는 이 부분에서 빈도수가 생각보다 너무 높아서 놀랐거든요. 사십팔 퍼센트면 결혼한 사람의 반은 다 혼자서 자위를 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제가 조금 의아했던 건, 그러니까 자위행위 하는 게 고착화되면 이게 부부관계에 영향을 미친다라는 말이 약간 의문이 생기기도 했거든요. 근데 그 뒤에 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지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사실 이십 대의 남자와 여자는 성적 호기심이나 욕구에 있어서는 다를 바가 없다. 그런데 남성은 나이가 들어도 사정없이 일정 시간이 지나면 생리적으로 강한 성욕이 생긴다.
반면 여성은 나이가 들면 성관계를 하지 않을수록 성욕이 저하되고 성관계가 하고 싶어지지 않는다는 차이는 있다. 어, 근데 저는 이 부분도 사람 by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변 지인들이나 뭐 상담을 통해서도 보면 나이를 먹을수록 남성분은 성욕이 떨어지는 분도 있었고 여성분은 나이를 먹을수록 성욕이 더 올라가는 분들도 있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그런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는 파트너가 있는 남녀가 규칙적으로 야동을 보며 자위를 하는 행동은 파트너와의 실제 성관계를 더 어렵게 만든다. 현실의 성관계란 이기적으로 자신의 말초적인 자극만 추구하는 것이 아니다. 상대가 흥분하는 것이 결국 나에게 강한 성적 자극이기 때문에 상대를 배려하고 만족시키고자 노력하는 과정에서 나도 흥분이 되는 것이다. 그 결과 마지막 성적 쾌감을 통하여 상대에 대한 모성애나 부성애가 충만해지고 신뢰를 바탕으로 하는 강한 결속관계가 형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상대의 진심을 몸으로 알아가는 바디랭귀지라고 이해해야 한다. 그런데 포르노를 규칙적으로 접하면 현실에서는 접할 수 없는 과도한 여성의 성적 반응에 익숙해지면서 현실에서 성적 자극에 대한 기대 수준이 점점 높아지게 된다. 또 현실에서도 포르노 속의 여성을 대하듯 존중과 배려를 무시한 채 자신의 성적 쾌감만을 우선시하는 경향을 보인다. 그런 자신을 아내가 거부하면 좌절을 느끼고 더 편향된 포르노와 자위에 탐닉하게 되는 악순환과 함께 포르노 중독으로 치닫는다. 과거보다 최근에 섹스리스 커플이 급격하게 증가한 것도 이와 무관하지 않다. 제가 이 내용을 보고 나서 그 앞에서 자위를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실제 성관계를 할 때 악영향을 미친다라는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공감을 했습니다. 음란물을 보면서 하는 자위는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많이 미치잖아요. 음란물을 보면서 하는 자위는 분명히 실제 성관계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게 맞지만 제가 여러 가지 소개해드렸었던 조루 증상을 예방할 수 있는 남성자위 방법이라든지 혹은 더 여성들의 쾌감을 잘 느낄 수 있는 여성자위 방법을 이런 것들을 나의 몸에 맞게 해본다면 오히려 이런 자위 방법은 나도 몰랐던 내 성감대를 또 깨우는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 모든 자위에 대해서 죄책감을 가지지 말되 올바른 방법, 나에게 잘 맞는 방법을 찾는 게 포인트겠죠. 해결은 간단한 것 같지만 사실은 매우 어렵다. 우선 남편을 정면으로 다그치면 포르노와 자위를 중지시킬 수 있을 것 같지만 그런 결과보다 부부의 관계가 더 악화되는 경우가 많다. 그 이유는 이미 부부간의 관계가 악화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런 상태이다 보니 어느 날 안 하던 대화를 시작하기도 어색한 스킨십으로 친밀감을 높이는 것도 만만치 않다. 그래서 남녀 모두 먼저 상대가 숙이고 관계 개선의 시도를 시작해주길 바라지만 바로 그런 기대만 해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대화가 시작되지 않았던 것이다. 상대가 의지가 있었다면 이 상황이 도래하지도 않았을 것이다.
부부간의 성생활의 불만족은 어떤 이유든지 또 경중의 차이는 있어도 부부 모두에게 문제가 있다. 그러니 잘못이 더 많은 상대가 시작하기를 기대한다면 개선은 없다. 변화의 필요를 느낀 사람이 먼저 시작하는 것이 맞다. 상대의 호응에 대한 기대치를 한껏 낮추고 지적이 아니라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목적이 둘 다 동일한지 확인한다. 그리고 상대를 인정하면서 풀어나가는 과정이나 방법 중심이 아닌 목적 중심으로 긴 호흡을 같이 풀어나가는 게 중요하다. 여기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이야기해주고 있는데요. 한국인 부부, 커플이 특히 섹스리스가 정말 많다는 건 많이 알려진 사실이잖아요. 으쌰으쌰 해보려고 해도 막상 그 순간에 내 뜻대로 따라주지 않는 상황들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또 의기소침해지고 하기 싫어지고 또 상대의 눈치를 보게 되고 이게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또한 우리 세대들이 성교육을 어디서 받아본 적도 없고 이런 성적인 이야기를 터놓고 이야기하는 것조차도 굉장히 힘든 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누가 잘못을 했는지 이런 잘잘못을 따지기보다는 서로가 노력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고 싶다, 이런 걸 시도해보고 싶다면 저는 상담받는 걸 너무너무 추천합니다. 안 그래도 딱 이번 달 말까지 전국민 마음 투자 사업 하고 있잖아요. 이거 정말 좋은 제도거든요. 그러니까 상담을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받을 수 있는 게 절대 쉽지 않은 일이니까 여러분들 꼭 같이 상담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다만 남성의 첫 단추는 먼저 자위행위와 포르노 시청의 완전한 금지다. 규칙적인 자위는 아내에 대한 성욕을 감소시키고 규칙적인 포르노는 그 영상들 이상의 자극이 있지 않으면 발기를 유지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이다. 한편 아내는 남편의 노력이 모자라더라도 노력을 인정하고 북돋아주는 자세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 그냥 이대로 살 수는 없을까 싶기도 할 것이다. 부부가 별로 말도 섞지 않고 대면대면 하면서도 살 수는 있다. 그러나 우리는 신뢰를 바탕으로 신체적 심리적 교감과 상대에 대한 배려의 가치를 잘 알고 있다. 사람 사이에 이렇게 친밀할 수 있나 할 정도로 밋밋한 삶을 더 없이 풍요롭게 한다는 사실이다. 이 가치를 향유하고자 두 사람이 결혼했었기 때문이다. 네, 마지막으로 음란물 자위에 대한 경계성을 한 번 더 이야기를 해주면서 결혼을 했었던 목적을 마무리로 이 기사가 끝이 나는데요. 여러분들은 이 기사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좀 궁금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전에 그 유민상님 유튜브에 한번 출연했었을 때 그 성교육 관련된 얘기를 하다가 제가 한국인들 진짜 섹스리스 많아요. 부부랑 해야지 도대체 누구랑 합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정말 많은 댓글들이 장모님 딸이랑 그런 거 하는 거 아니다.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다. 라는 댓글들이 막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이걸 보면서 웃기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너무 안타까웠어요. 정말 내가 성생활이 만족스럽다면, 내가 충분히 잘하고 있다면 이런 이야기를 할까? 그냥 그러니까 유머로만 소비할 수도 있기는 한데 만족스럽지 않으니까 이런 이야기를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전 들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서로가 더 노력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아들이든 아빠든 음란물을 보면서 하는 자위는 절대 안 좋은 건 맞습니다. 그러니 안 보려고 노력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혹시 음란물 끊기가 너무 어렵다, 혹은 음란물 자위 때문에 너무 고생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 영상들을 추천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유난이들 다음에 만나요. 안녕!